자, 안녕하세요. 코인스타입니다. 금일 무브먼트 코인 들고 왔는데요. 현재 5.1% 가까이 상승이 나오면서 최근 단기 바닥 구간에서 점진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코인베이스 상장 폐지가 발표되면서 최근 엄청난 매도세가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바이낸스 유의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큰 알트코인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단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탈출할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조만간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고 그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의 현금을 확보하셔야겠죠. 자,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10만 달러 선을 안착하면서 현재 10만 2,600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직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이제 조만간 알트코인 대불장이 정말 얼마 안 남았다고요. 자, 이번 불장은 여러분들께 둘 다 없는 기회가 될 텐데요. 기회는 한번 찾아왔을 때 꼭 바로 잡으셔야겠죠. 특히 이더리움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은데요. 어제 하루에만 무려 20% 가까이 폭등이 나면서 현재 2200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 이더리움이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mainnet에 반영했고 해당 호재로 단기 폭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불장을 미리미리 대비하셔야겠죠. 다만 여러분들이 이 무브먼트 코인 최고점에 물려 계시다면 정말 엄청난 손실을 보고 계실 텐데요. 바이낸스 유의 종목이 지정이 안 돼 있다면 그나마 돌파구가 있겠지만 바이낸스 유의 종목 지정은 굉장히 큰 악재인데요. 그래서 앞으로 이 코인을 계속 끌고 가야 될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페넥스를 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5,912억 달러 선에서 형성되고 있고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블록체인인데요. 그래서 전망성 차원에서는 상당히 밝다고 보고 있지만 만약에 바이낸스에서 최종 상장 폐지 발표가 난다면 거의 휴지 조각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무브먼트 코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시다, 그리고 손실을 정말 많이 보고 있다 하시면요, 제가 무브먼트 코인 백서를 번역을 했고요. 그리고 요약본을 1페이지로 작성을 했습니다. 해당 백서 안에 제가 이 코인 관련해서 향후 대응 방안뿐만 아니라 최근 바이낸스 유의 종목 지정 관련해서 일명 유의빔이라고 하죠. 그런 빔이 나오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이 코인 같은 경우도 바닥을 잘 잡으신다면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열려있는 대표적인 알트코인인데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695-1049번으로 백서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무브먼트 코인 백서 관련 자료를 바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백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자, 언제까지 여러분들이 이 코인에 스트레스 받아가시면서 손실만 보실 겁니까? 자, 이 투자도 현명하게 하셔야겠죠. 그래서 한 발 빠른 정보 기본으로 백서라고 문자 주셔서 코인 관련 대응 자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 무브먼트 코인 관련 악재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바이낸스 마켓메이커 해당 내용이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부정행위가 사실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런 내용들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만 피해를 정말 많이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crypto 시장이 그만큼 위험하다는 걸 여러분들은 인지하셔야 되고요. 특히 작년에 이 무브먼트 코인이 최초로 상장한 이후에 엄청난 가격 조정이 나왔었잖아요. 최근 온갖 의혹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부자 매도 의혹까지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코인의 전망만 보시고 초창기에 매수를 하셨다면 정말 뒤통수 크게 맞으신 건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코인이 코인베이스 거래 지원 중단이나 바이낸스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될 거라고는 생각도 하지 못했는데요. 왜냐하면 이 코인 자체가 작년에 엄청 핫했던 수익코인의 개발진인 메타 출신들이 개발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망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었지만 이 코인판 자체에서는 여러분들이 100% 신뢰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조만간 알트코인 불장이 크게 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최근 비트코인 dominance가 최절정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하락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dominance가 떨어지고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는 구간에서 알트코인 불장이 온다는 사실은 대부분 잘 알고 계시죠. 그만큼 비트코인의 상승률보다 이더리움의 상승률이 더 크기 때문인데요. 이제 알트코인 불장을 미리미리 대비하셔야 되고 2021년 역대 불장 당시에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71%에서 42%까지 급락하면서 알트코인 불장이 왔었잖아요. 자, 그 당시에 뭐 적게는 10배에서 많게는 1000배, 100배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는데 말 그대로 돈이 복사되는 장이었죠. 그런 돈 복사장이 이번에도 찾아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리미리 현금화 비중을 적절하게 들고 가시면서 시드를 모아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근 트럼프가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이 밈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면서 저 또한 10,000원 정도 진입을 했는데요. 현재 트럼프 추종 주소의 총 잔고 가치가 무려 139만 달러 수준이고요. 이 밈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총 장부 가치가 83만 5천 달러죠. 트럼프 추종 주소 총 장부 가치의 무려 70% 가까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트럼프 관련 호재가 굉장히 많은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밈코인에 투자할 기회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트럼프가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해당 밈코인 종목 정보와 어떻게 거래하는지 거래 방법 매뉴얼까지 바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무브먼트 코인 관련해서 다양한 정보 전달 드렸고요. 자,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